안녕하세요. JD 히어링센터 기박사 구박사 구호림입니다. 오늘은 보청기에 대해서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중요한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바로 보청기를 샀는데 왜 실패할까? 왜 서랍 속에 들어갈까? 왜 어떤 분은 잘 사용한다고 하는데 어떤 분은 잘 사용하지 못할까? 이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보청기 실패의 90%는 보청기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적응과 관리의 문제입니다. 오늘 영상 하나로 보청기 적응 실패 이유, 실패 없는 적응 방법, 평생 편하게 쓰는 관리법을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상해요. 시끄러워요. 별소리가 다 들려요. 괜히 보청기 한 것 같아요. 이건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왜냐하면 보청기를 하기 전에 귀와 뇌는 소리를 거의 안 쓰는 상태입니다. 조용한 환경에 익숙한 상태라는 것이죠. 이 상태에서 갑자기 발소리, 종이 넘기는 소리, 냉장고 소리, 시계의 초침 소리가 다시 들리면 뇌는 이렇게 느낍니다. 아, 왜 이렇게 소리가 많아? 이건 고장이 아니라 다시 뇌가 깨어나는 과정입니다. 새 안경을 썼을 때 우리가 어지럽게 느끼는 거와 같은 원리입니다. 보청기는 계단처럼 적응해야 성공합니다. 엘리베이터처럼 한꺼번에 올라가면 어지럽고 힘듭니다. 그래서 3단계의 적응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집의 조용한 환경에서 일주 동안 적응하는 방법입니다. 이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목표는 소리에 익숙해지는 것입니다. TV 소리, 가족의 목소리, 집안의 생활 소리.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요, 하루에 4시간에서 6시간 이상 착용 시간을 조금씩 늘려간다는 것입니다. 이때 완벽히 잘 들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아, 이런 소리가 있었구나 느끼는 이 단계에서 시장, 식당 모임에 가면 실패의 확률이 확 올라갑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두 번째는 가족과의 대화입니다. 이제 목표는 말소리를 구분하는 것인데요. 식탁에서 대화할 때, 또 한 사람씩 대화하기, 또 천천히 말하는 연습을 합니다. 이 시기에 말이 좀 더 또렷해진다 하는 느낌을 갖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는 이제 다양한 소음 환경에서 적응하는 단계입니다. 이제 실전입니다. 병원에 갔을 때 병원의 대기실에서도 다양한 소리들이 존재합니다. 마트에, 카페에, 동네 모임에서도 수없이 많은 다양한 소리에 접근하는 단계를 거치게 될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소음이 있어도 놀라지 마십시오. 이 단계를 넘기면 보청기가 내 귀와 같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보청기는 귀에 착용하는 의료기기 장치입니다. 첫 번째, 귀지 관리 안 하면 소리가 막힙니다. 울리고요. 찢어지는 소리처럼 들립니다. 보청기 이상해요라는 불만이 발생합니다. 사실 귀지가 약 70%의 문제를 유발합니다. 그래서 보청기 회사에서 제공하는 건조기를 꼭 사용하는 게 좋은데, 보청기 건조기를 사용하지 않았다면 습기에 보청기가 노출될 수 있고요. 이러한 부분의 내부 부식과 수명을 단축할 수 있어요. 고장이 아무래도 자주 발생할 수 있죠. 특별히 저녁에 잠자는 시간에는 꼭 건조기에 보청기를 넣고 잠을 잔다. 보청기 수명을 연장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보청기를 잘 쓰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정기적으로 보청기 센터를 방문하는 것 중요합니다. 착용 시간이 체크가 자동적으로 되니까 꼭 체크 받으시고요. 실제 생활의 소리를 기반으로 해서 이 조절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편한 점을 좀 메모해도 좋고요. 솔직히 말해야 보청기를 잘 적합할 수 있습니다. 이 보청기는 맞추어 가는 의료기기입니다. 이 보청기는 잘 적응하면 평생의 친구가 되고, 잘못 적응하게 되면 다시 서랍 속에 들어가는 물건이 됩니다. 적응과 관리, 이 두 가지만 잘 지킨다면 보청기 착용 반드시 성공합니다. JD 히어링센터 귀박사 구박사 고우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